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내용을 좀 번역해서 가져왔는데요. 오늘 가져온 책은 자네, 일은 즐거운가? 입니다. 이 책은 세 사람의 대화 형식으로 이루어진 책이에요. 오늘 정리한 부분은 세 명의 등장인물 중 한 명이 사회생활과 관련된 유익한 대화를 나눈 후 집으로 돌아와서 그 대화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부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작할게요. その日、家に帰ってから、私は自尊心の研究で有名な心理学者、ナサニエル・ブランデンの言葉を読み返した。偉大な教師、偉大な親、偉大な精神治療師、そして偉大なコーチに共通しているのは、自分が関わる相手の能力を深く信頼していることだ。相手が価値のある存在であると信じて接するのだ。その日、家に帰ってから、私は自尊心の研究で有名な心理学者、ナサネール・ブランデンの言葉を読み返した。その日、그날、家、집、帰ってから、 기본형은 帰る, 돌아가다, 돌아오다 둘 다 해당합니다. 私, 나, 저, 남녀 모두 쓸 수 있지만 여성 쪽이 더 많이 쓰는 이미지가 있죠. 自尊心, 일단 한자 그대로 읽으면 자존심인데요. 이게 한국말로 하면 참 쉬울 텐데 안타깝게도 이 말이 일본어, 외국어입니다. 이걸 한국어로 자존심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자존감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自尊心을 일일사전으로 알아본 결과는 이렇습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자기 평가로서 스스로를 뛰어난 존재, 가치 있는 존재, 의미 있는 존재로 인식하는 마음. 하, 애매하죠? 이것은 자존심인가 자존감인가?
어쨌든 실제로 自尊心을 검색하면 이 두 가지 뜻을 다 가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좀 있더라고요. 어느 쪽으로 보는 게 맞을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 문장에 나오는 심리학자 너새니얼 브랜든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자존감을 연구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자존감으로 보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研究, 연구, 有名, 유명, 心理学者, 심리학자, 言葉, 말, 언어, 読み返した, 기본형은 読み返す, 다시 읽다, 되풀이해서 읽다. その日、家に帰ってから、私は自尊心の研究で有名な心理学者、ナサネール・ブランデンの言葉を読み返した。偉大な教師、偉大な親、偉大な精神治療師、そして偉大なコーチに共通しているのは、自分が関わる相手の能力を深く信頼していることだ。偉大、위대, 教師, 교사, 親, 부모, 精神治療師, 한자 그대로 읽으면 정신치료사인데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으나 우리말로는 좀 어색한 감이 있는 것 같아서 심리상담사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심리치료사도 해당하겠죠. 코치, 코치고요. 共通, 공통, 自分, 자기 자신, 나, 저, 関わる, 관계되다, 관계가 있다. 相手, 상대, 能力, 능력, 深く, 기본형은 深い, 깊다. 深く는 깊게고요. 信頼, 신뢰. 偉大な教師、偉大な親、偉大な精神治療師、そして偉大なコーチに共通しているのは、自分が関わる相手の能力を深く信頼していることだ。
相手が価値のある存在であると信じて接するのだ。相手、상대, 価値、가치, 값, 存在, 존재, 信じて, 信じる가 기본형이고요. 믿다, 接する, 접하다, 만나다, 바싹 대다. 相手が価値のある存在であると信じて接するのだ。その日、家に帰ってから、私は自尊心の研究で有名な心理学者、ナサニエル・ブランデンの言葉を読み返した。偉大な教師、偉大な親、偉大な精神治療師、そして偉大なコーチに共通しているのは、自分が関わる相手の能力を深く信頼していることだ。相手が価値のある存在であると信じて接するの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